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제 오버워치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 오버워치와 관련한 투표 열 가지를 올렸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재미난 투표 결과도 많고 신기하거나 의외의 투표 결과들도 많았는데요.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왜 그런 투표 결과가 나왔는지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릴 거, 물론 생각보다 투표를 많이 참여해주셨어요. 어디까지나 투표 결과는 재미난 통계 정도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과몰입 금지. 제가 올렸던 첫 번째 투표, 여러분들은 어떤 포지션의 유저인가요? 라고 올렸는데, 저는 매칭 시간만 생각했을 땐 딜러 유저, 그 다음 힐러 유저, 그 다음 탱커 유저 순서로 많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힐러 유저보다 탱커 유저가 많았어요. 뭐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 특성상 그럴 수도 있겠는데 생각보다 그리고 또 딜러의 비율이 작았죠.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 이거였죠. 여러분들은 오버워치를 언제 시작하셨나요? 어, 나는 근데 의외로 놀랐어. 사실 이천이십 년 이후면 뉴비잖아요. 이십 퍼센트 비율 가까이 된다는 거? 만 육천 명의 신규 유저가 있기는 있었다는 거 아니야. 최소 아무리 못해도. 신기해. 어, 이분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에 시작했다고 합니다. 완전 뉴비죠. 이천십팔 년 시작. 그때 반에 열 명씩 하던 때였는데 어째서 내가 전교 일 등인 거지? 아, 이젠 한 명이구나. 오버워치 장점, 롤 하잖아요? 반에서 일 등 하기 쉽지 않아. 오버워치 하잖아? 여러분들 반에서 일 등 할 수 있어. 뭐 하나 일 등 해본다는 거 소중한 경험일 수 있어. 나중에 오버워치 투 나와서 다시 갓겜 됐을 때 막 점유율 막 사십 퍼센트 뚫었어. 그때 아, 나 오버워치 원 때 반에서 일 등이었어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죠? 오버워치 세 번째 질문이었죠. 역할 고정, 자유경쟁전, 빠른 대전, 워크샵 중에 어떤 것을 즐겨하는지 물어봤었어요. 이것도 근데 의외였어. 칠만 삼천 명이 투표해줬는데 빠른 대전을 즐겨하는 비율이 자유경쟁전보다 많아. 저는 그냥 그 대한민국 교육이 낳은 괴물이거든요. 경쟁 시스템에 찌들어 있어. 그래서 경쟁 사회가 아니면, 경쟁 시스템이 아니면 나에게 즐거움을 주지 못해. 그래가지고 저는 빠른 대전을 잘 안 하거든요. 어. 근데 빠데를 즐겁게 그냥 부담 없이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진짜 많더라고. 그리고 워크샵 비율도 생각보다 많아. 나는 그냥 워크샵을 뭐 유튜브 컨텐츠용 아니면 딜러 매칭 돌리면서 심심할 때 하는 정도의 느낌이었는데 이 워크샵을 진심으로 즐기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번째 투표를 진행했던 게 프로필 공개. 아, 이거 좀 할 말 많죠. 일단은 프로필 비공개 필요하다, 프로필 비공개 필요 없다로 투표를 했었는데 생각보다 필요하다 이십이 퍼센트 비율로 많았어요. 근데 저는 프로필 비공개 어느 정도는 필요한 것 같기는 해. 양측 입장이 얘기가 가는데, 먼저 프로필 비공개 필요 없다. 오버워치에서 조합 맞추고 조금 저 사람이 뭘 잘하는지 알아야지 팀적 조합을 맞출 수 있다. 근데 사실 프로필이 다 공개되어 있을 때 경쟁전에서 어땠냐면 딴 용을 못하게 했어. 예를 들어서 나는 서브 탱커 유저야. 근데 내가 게임 즐기러 왔는데 다른 곳에서 탱커 실력을 쌓고 왔어요. 그래서 탱커를 하려고 경쟁전을 돌리는데 못하게 해. 그냥 그 프로필만 보고서 내가 탱커 연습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판단이 안 되니까. 그래서 그냥 바로 정치하고 뭔가 정치의 도구로 되게 많이 쓰였던 것 같아.
프로필 보고서 막 목처부터 보고 시작해가지고 아니 딜러 목처 몇인데 왜 그러냐 막 그런 이야기부터, 뭔가 저는 프로필 공개 시스템이 유용하게 쓰였던 기억은 없어요. 근데 다만 프로필 비공개의 지금 문제는 뭐냐면, 나는 프로필 비공개해놓고 이기적으로 딴 사람들 프로필은 볼 수 있게 만들어놨다는 거야. 내가 프로필 비공개로 해놨으면은 상대방 프로필도 못 보게 해야지. 그리고 또 두 번째 프로필 비공개의 문제가 디폴트 값, 기본값이 설정을 안 건드리면 비공개로 되어 있어. 그래서 심지어는 프로필 공개로 돌리는 게 어디 있는지도 모르시는 분들 많을걸? 설정에 가가지고 소셜에 가면은 여기 프로필 공개 설정이 있습니다. 맞아. 여러분들은 혹시 프로필 비공개 투시권이 한 달에 만 이천구백 원에 판대. 그러면 하-, 쓸 거예요? 어, 난 그런 거 나오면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또 프로필 비공개를 위한 캐시템도 필요해. 투시권 방어 능력. <laughs> 투시권으로는 안 돼. 그러면 이제 프리미엄 투시권이 나와. 투시권 방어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 것도 볼 수 있어. 넥슨이냐고? 아, 그리고 나는 표비공이 그런 게 좋은 것 같아. 뭐 경쟁전에서는 비슷한 점수들끼리 만나지만 빠른 대전할 때 프로필 공개되어 있잖아? 티어 부심 부리는 사람 진짜 많아. 왜냐면 빠른 대전은 다양한 티어가 만나잖아요. 프로필 보고서 브론즈면은 비하하고 놀리고 그런 경우 되게 많아. 그런 거를 위해서, 뉴비를 위해서라도 일단 푸비공은 필요한 것 같기는 해. 아, 이것도 좋다. 푸비공 말고 레벨 비공개. 레벨 갖고 딴지 거는 사람들 너무 많아. 그죠? 근데 내가 그거에 대한 좀 생각을 해봤어요. 왜 그 레벨의 브론즈냐, 그 레벨의 실버냐, 이게 그 레벨의 그마냐까지도 있어. 왜냐면 나도 들어봤거든. 근데 그런 사람들 특 부계정이야. 본인이 부끄러우니까 남도 부끄러울 줄 알고 그걸로 딴지 거는 거야. 내 생각에 대충 그랬어. 아닌가? 아닐 수도 있어. 인생에 오버워치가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 커서 과몰입된 거야. 그리고 다섯 번째 투표가 오버워치 부계정이 있으신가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아, 근데 생각보다 많아. 부계정이 있는 비율이 삼십팔 퍼센트? 이거는 진짜 많은 거거든요? 부계정 있으신 분들은 부계정을 만든 이유가 뭐예요? 나는 부계정이 필요했던 이유 첫 번째, 역할 고정이 있기 전에 내가 탱커로 그랜드마스터 올렸어. 프로필 공개되어 있어. 난 여기서 힐러랑 딜러를 할 수가 없어. 평생 이 프로필을 갖고, 이거 프로필이 주홍 글씨가 되는 거야. 난 탱커 유저라는 이유만으로 딜러 픽하고 힐러 픽하면 정치당해. 그래서 부계정으로 힐러를 하고 탱커를 했었어요. 역할 고정이 나온 이후에 탱커로 금화를 찍었는데 다른 포지션에 딜러랑 힐러의 점수가 탱커를 기반으로 배치가 시작돼. 그래가지고 또 그것도 문제였어. 근데 또 부계정들의 문제는 경쟁전에서 연습을 시작해. 뭐 그리고 양학 같은 문제도 있고. 오버워치 에이펙스를 기억하시나요? 여섯 번째 질문이었죠. 야, 근데 나는 이게 제일 의외의 투표 결과였어. 에이펙스를 본 적이 있다 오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에이펙스가 뭔지도 모른다 이십육 퍼센트. 에이펙스가 뭔지 알지만 본 적은 없다 이십사 퍼센트. 구 점 삼만 명이 투표해줬고요. 에이펙스가 뭐냐면은 오버워치가 처음 나왔을 때 국내에서 있었던 오지엔이라는 게임 채널에서 진행했던 오버워치 대회. 그래가지고 뭐 그때 이제 루나틱 하이팀, 러너웨이, 메타 아테나 등등등등 엄청 많은 팀들이 있었고, 그 팀들이 이제 오버워치 리그가 탱-, 생기면서 바뀌고 약간 에이펙스가 컨텐더스 느낌으로 바뀌어버렸죠. 너무 아쉬운 것 같아. 그때는 근데 진짜 재밌었는데. 뭐 어쨌든 이런 에이펙스가 뭔지 조금이나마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시면 에이펙스 명장면, 이상형 월드컵 영상이 있으니까요. 한번 놀러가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곱 번째 투표였죠. 여러분들의 오버워치 성향은 첫 번째, 오버워치 게임을 주로 한다. 오버워치 영상을 주로 본다. 오버워치 게임도 하고 영상도 본다. 오버워치 접었는데 뜬금 해당 투표가 떴다. 삼십일 퍼센트나 돼 이게? 돌아오세요. 삼십일 퍼센트요. 그러니까 오버워치 투 나와서 운영 잘하고 신규 컨텐츠 잘 내면은 잡을 수 있는 비율인 거 아니야. 삼십일 퍼센트. 물론 제가 유튜브에 투표를 올려가지고 오버워치의 영상을 주로 본다가 오버워치 게임을 주로 한다보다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그런 분들 많을 거야. 아, 오버워치라는 게임이 되게 재밌기는 한데 하, 막상 하면 스트레스 받아. 그냥 트위치 생방송이나 유튜브 영상 보면서 남들이 하는 거 보면 되게 재밌어 보여. 그래서 어? 오버워치 재밌을지도 하고 키면 어림도 없지 크크 하면서 다시 끄시는 분들 많긴 하거든요. 접지마 이놈들아. <laughs> 여덟 번째 질문, 내가 주로 게임을 하는 시간대는? 이거 했는데 댓글이 웃겼어. I can do this all day. 하루 종일 하시는 분들이 있대. 근데 이 투표를 올리면서 하루에 게임을 열 시간 이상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잠깐 못했었어요. 여기가 게임 강국 대한민국인데 그 생각을 좀 못한 점 죄송합니다. 대충 여섯 시간씩 뭉뚱그리면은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새벽 열두 시부터 여섯 시 십일 퍼센트나 투표했는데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오버워치 경쟁전 하기 최악의 시간대인 것 같아. 새벽 열두 시부터 여섯 시 다 모였어 그냥. 이 저녁 한 열 시쯤부터 퇴근하고 게임에서 연패한 사람들 모임. 찐찐막 해야 된다 유저. 그리고 점수 복구하려는 유저. 그리고 술 먹고 막차 끊겨서 피씨방 가서 게임하는 유저. 밤새야 돼서 밤새려고 몽롱한 상태에서 게임하는 유저 등등등등. 그리고 이 시간대에 게임을 한다는 건 또 하드하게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야 보통. 아, 인생을 게임에 어느 정도 바쳤다 하는 사람들이 하는 시간대여서 부계정도 들게 많아. 아침에 온라인 들으면서 옵치하는 게 제일 재밌음? 이 노원근 학생 그 줌 들으면서 옵치한다고 합니다. 약간 그런 마인드도 있었어. 저 옛날에 점수 올릴 때 왜 새벽에 했냐면요, 제정신 아닌 사람들 많아서 나만 정신 차리면은 점수 올릴 수 있겠다 싶었어. 다음 투표 어쨌든 볼게요. 네. <laughs> 제일 웃겼던 투표는 이거였습니다. 여러분들이 게임 점수를 못 올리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팀운 육십구 퍼센트. 무슨 밸인데 이거? <laughs> 실력 이십삼 퍼센트, 장비 육 퍼센트, 기타 삼 퍼센트. 그러면 이제 오버워치 하는 이제 열두 명이 잡히면은 일곱, 여덟 명은 팀운 때문에 지금 점수를 못 올리고 있는 거네요. <laughs> 팀이 잘할 땐 내가 안 되고, 내가 잘할 땐 팀이 안 되고. 보통 그걸 실력이라고 합니다. <laughs> 한 판 한 판 보면은 팀운이 당연히 있습니다. 근데 내가 백 판을 했는데도 그 티어다? 그거는 대리 양악 핵을 떠나서도 거기 티어 실력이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욕먹으려나? 탱커 하면 딜러가 답답하고 딜러 하면 힐러가 답답하고 힐러 하면 딜탱이 답답해요? 탱커 하실 때 다른 딜러 힐러가 탱커를 답답해했을 겁니다. 왜냐? 육십구 퍼센트가 팀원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다음 투표, 열 번째 투표였죠. 현재 내 계정의 레벨은 당연히 동장이 제일 많겠죠. 오십칠 퍼센트. 아, 이거는 살짝 거짓 투표 있는 거 아니야? 다이아장이 십 퍼센트라고? 이거는 좀 그냥 막 누른 거 같은데 아닌가? 다이아장이면 이천사백 레벨이거든요. 다이아장일 때 팀원들 티어별 시선, 브론즈일 때 그 레벨의 그 티어냐? 실버일 때 그 레벨의 그 티어냐? 그랜드마스터 와도 그 레벨의 그 티어냐? 오버워치 일 등 찍어도 그럴 것 같아. 밥 먹고 오버워치밖에 안 했냐? 그냥 딴지가 걸고 싶은 거야. 마지막으로 제가 올린 투표입니다. 오버워치 투에 등장할 오 대오 시스템 어떨 것 같나요? 네, 육 대육이 좋다가 팔십사 퍼센트, 오 대오가 좋다가 십육 퍼센트인데 일단은 첫 번째로 감안해야 될 게 그거죠. 어쨌든 오버워치가 애초에 오 대오 게임으로 나왔다가 육 대육으로 바뀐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반발심, 뭔가 새로운 것에 대한 반발심도 무조건 음, 일부는 있을 거예요. 그쵸? 저는 개인적으로 나오고서 지켜보자 마인드인 것 같아요. 어떨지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 이제 오 대오를 반대하시는 분들의 보통 입장은 메인 탱커와 서브 탱커가 서로 합을 맞추는 그 재미가 사라지는 게 너무 아쉽다 라고 하는데, 그 부분은 일단은 경쟁전에서 우리는 항상 합을 맞추는 재미보다 합을 못 맞출 때 스트레스가 많았다고 생각해요. 그건 있겠다. 원래 서로서로 정치를 하면은 보통 딜러들끼리 힐러들끼리 정치를 하기도 하지만 포지션끼리 싸워요. 딜러 진영, 힐러 진영, 탱커 진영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딜러가 서브 힐러한테 딴지 걸었다 그러면 메인 힐러가 이렇게 감싸주는 경우가 많아. 아니 딜러가 그렇게 해놓고 지금 힐러 탓을 하냐고. 근데 이제 탱커는 그 정치를 혼자서 감내해야 돼. 내 <laughs> 아군이 사라졌어. 그건 조금 치명적인데 생각해보니까? 그거 어떡하냐? 근데 그게 있어. 오버워치가 운영을 잘하고 있는 상황에서 오 대오 시스템을 낸다고 했으면 이 정도의 반발심들은 안 들었을 거야. 근데 유저들이 이제 그 오버워치 투 블리즈컨에서 나온 거, 그리고 지금 오버워치 투 개발 때문에 오버워치 원이 방치되어 있는 거, 신규 영웅을 꾸준히 내기로 해놓고 안 내고 있는 거, 그런 부분들 때문에 유저들의 분노가 반영되었다고 난 생각해. 그것도 살짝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렸던 총 열한 개 투표에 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또 오버워치와 관련해서 투표하면 재밌을 것 같은 의견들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에 또 다다였으니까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